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혼 가정 회복의 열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재혼, 룻과 보아스의 만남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자, 결혼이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남편과 아내가 정신적, 육체적인 사랑과 함께 기쁨과 아픔을 나누는 천국의 그림자라고 하지요. 하지만 이혼의 쓰라림을 겪었던 만큼 좋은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새 가정에서 치유를 받고 정서적으로 채워지며 마음의 넉넉함을 느낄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아름다운 일은 없겠지요. 자, 재혼을 통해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다음에 세 가지 관계를 단단히 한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세 가지는 자신과의 관계, 다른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신과의 관계란 스스로에게 정서적인 문제가 있는지 점검하는 것이죠. 자, 이혼으로 인한 상처의 완전 치유는 없고 긴 시간의 고통으로 인해서 기질 또한 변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신혼의 단꿈이 잦아들 때 숨어있던 쓴뿌리가 새 배우자에게 상처를 줄 수 있고 새 환경에서 오는 마음속의 불안과 초조는 두 사람 사이를 어렵게 할 수 있겠지요. 자, 다른 이들과의 관계 중에서 우선으로 둘 거는 당연히 새 배우자와의 관계가 되겠지요. 이혼의 고통 속에 고립을 고집했던 이혼자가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한 사람만 있으면 된다고 온 정성을 다하는 경우 결국은 상대방에게 부담이 되어 관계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은 의지할 대상도 기대할 대상도 아닌 불완전한 존재로 그저 주님의 사랑으로 감싸 안아야 하는 존재임을 늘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또 그 밖에 다른 이들과의 관계에 든다면 새 배우자를 통한 새로운 가족, 특별히 자녀들이나 친지, 이웃들을 이제 너그러운 마음으로 대하도록 조심해야 되는 거겠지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관계를 본다면요. 대다수의 이혼자들은 아픈 상처 때문에 하나님을 붙잡았고 그 고통 때문에 영적인 전투자가 되어 마음의 여유가 없는 긴장감 속에 살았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냉정한 사람에 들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안정을 얻는 치유, 한 예를 든다면 새 배우자와 함께 자연을 즐기며 감사하는 시간을 갖는다든지 그런 그런 특별한 시간을 갖게 돼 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풍성해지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영적인 치유가 필요할 경우 사람에게서 받은 상처는 사람에게서 사랑받음으로 치유되는 만큼 이제 좋은 사역자를 만나 이야기하는 것과 이제 치유 상담자를 만나 하나님을 깊이 만나서 채움을 받은 후 재혼에 돌입하는 거, 그게 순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재혼의 상대는 이혼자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초혼과는 달리 따라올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짚고 가야 됩니다. 자, 그쪽 자녀들이 함께 올 경우 적지 않은 상처를 지닌 문제 속의 자녀일 경우가 많겠지요. 섣불리 아, 나는 감당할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자, 동서고금을 통해서 콩쥐팥쥐, 뭐 장화홍련, 신데렐라 등의 고전 동화가 있는 거를 기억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동화 속의 계모들이 악인일 수도 있겠지만 재혼이라는 환경이 그런 편협한 마음의 계모들을 만들었다고 볼 수는 없을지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자, 재혼으로 결정됐을 경우 새로운 배우자의 자녀니, 내 사랑하는 새로운 배우자의 자녀니 내가 잘할 수 있어. 그리고 그들의 교육에 나는 관여해야 돼. 할 수 있겠지만 그게 갈등의 요소가 될 수 있는 만큼 피해야 된다는 거죠. 자, 다음으로 물질로 인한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교제할 때 결혼 전에, 그러니까 완전한 결정이 나기 전에 서로의 물질 간, 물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관리할 생각이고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미 재혼한 사람들을 만나서 이렇게 교제하면서 이제 내게도 닥칠 수 있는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지 생각해 보는 것도 당연히 현명한 처사가 되겠지요. 자, 재혼에 들어선 후 생길 수 있는 문제 중 몇 가지를 들면 다음과 같아요.
과거의 결혼에 대한 기억을 지우는 게 쉽지 않아 자주 입에 올림으로써 새 배우자를 이렇게 당황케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때 상대방은 무조건 막지만 말고 어, 나 그 얘기 듣기 싫어 이러지 말고 이제 기회를 주는 아량을 좀 갖고는 있어야 되고요. 또 행여라도 전 배우자와 비교하는 일은 없도록 하고 좋은 점을 세워가면서 둘만의 새로운 추억거리를 만들고자 노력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자, 성경 속의 인물을 우리 돌아볼게요. 성공적 재혼의 예를 든다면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시어머니를 떠나지 않고 그 곁을 지켰던 모압 여인인 룻과 베들레헴의 네, 유력한 자 보아스와의 만남일 것입니다. 두 사람의 결혼을 통해 다윗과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오벳이 탄생되는데요. 이 모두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온 축복인 것으로 믿어집니다. 자, 룻의 고백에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함을 통해 이혼의 아픔이 재혼의 기쁨으로 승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룻기 일 장 십육 절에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사랑하며 축복합니다.